하지만 소수 교사의 문제 때문에 정상적으로 지도하는 대다수의 선생님들까지 잠재적 가해자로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그렇게 되면 결국 교실 생태계 전체가 붕괴됩니다. 저는 지금 이 스마트폰을 녹음기로 쓰고 있습니다. 혹시 아이 가방 속에 혹은 옷주머니에 녹음기를 넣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 가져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이가 집에 와서 시무룩합니다. 선생님이 나만 미워해. 나한테 막 소리 질렀어. 부모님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혹시 내 아이가 정서적 학대를 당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듭니다. 그래서 증거를 잡겠다고 몰래 녹음하고 신고를 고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들, 신고하는 순간 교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오늘은 바로 무고성 아동학대 신고가 어떻게 우리 아이들의 교실을 엉망으로 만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내 아이가 학대를 당한다? 네, 부모님의 마음 정말 깊이 공감합니다. 내 아이가 학교에서 미움받고 상처받는 건 아닐까 의심하고 걱정하는 건 부모로서 너무나 당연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불안감만으로 성급하게 아동학대 신고 버튼을 누르면 그 피해는 우리 아이가 있는 교실 전체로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먼저 통계를 보십시오. 교사를 향한 아동학대 신고 중에 무려 95.2%가 무혐의나 불기소로 끝납니다. 10건 중 9건 이상은 학대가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불필요한 오해가 생기는 걸까요? 제가 볼 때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기준의 오류입니다. 가정은 아이의 사생활이 이루어지는 사적인 공간입니다. 하지만 교실은 20명 남짓의 아이들이 함께 생활하며 규칙과 질서를 배우는 공적인 장소지요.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가정이라는 공간에 적합한 기준을 열린 공간인 학교 교실에 그대로 적용하다 보니 문제가 생긴 겁니다. 교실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 여러 아이들을 위해 불가피한 선생님의 단호한 지도가 한 아이에게는 정서적 학대처럼 오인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법원은 일관되게 말합니다. 깨우고 말리고 지도하는 것은 교사의 정당한 직무이지 학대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아동학대 건수, 신고 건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선생님들은 심각해지는 걸까요? 오늘 학대 신고 당했습니다. 조사받고 왔습니다. 바로 교사 커뮤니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글들입니다. 동료 교사가 겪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즉, 나도 언제든 신고당할 수 있다. 이런 지속적이고 구체적인 공포가 선생님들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과연 그런 심리 상태에서 아이들의 수업과 생활지도에 적극적일 수 있는 선생님들은 얼마나 될까요? 아무리 아이를 바르게 가르치고 싶어도 자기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릴까봐 멈칫하게 되는 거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일단 신고가 접수되면 결과가 무혐의라도 과정 자체가 형벌입니다.
직위해제 공포와 수사기관 출석 그리고 재판까지 그 긴 기간 동안 선생님의 삶 그리고 그 선생님이 지켜야 될 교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신고를 겪은 교사는 결국 침묵을 선택한다고요. 아이가 친구를 괴롭혀도 수업을 방해해도 못 본 체하기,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선택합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의 적극적인 지도가 사라진 그런 교실에서 피해를 보는 것은 누구일까요? 아마 목소리 큰 아이는 더 제멋대로 행동하고 조용하고 규칙을 잘 지키는 착한 아이들은 숨죽여야 할 겁니다. 정서적 학대의 반대말은 신체적 체벌이 아닙니다. 바로 교육적 방임입니다. 물론 일부 부적격 교사가 있는 거 사실이죠. 아이에게 상처를 주는 교사 분명히 있을 겁니다. 교육청도 단호하게 대응하고 처벌해야 합니다. 하지만 소수 교사의 문제 때문에 정상적으로 지도하는 대다수의 선생님들까지 잠재적 가해자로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그렇게 되면 결국 교실 생태계 전체가 붕괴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동학대 면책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특혜가 아니죠. 정당한 생활지도를 포기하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안정장치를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부모님, 혹시 신고를 결심하기 전에 반드시 4단계 확인 루틴 거치셔야 합니다. 우선 자신에게 유리하게 말할 수밖에 없는 아이의 말에서 사실과 감정을 분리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께 따지기 전에 먼저 물어봐 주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이런 말을 해도 속상한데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10건 중 9건의 오해는 풀립니다. 저는 맥락부터 파악하고 그래도 납득이 되지 않는다면 관리자 상담을 요청해서 순리대로 풀어나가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에 퍼진 교사 불신 분위기에 편승하지 말아주십시오. 교사를 적으로 만들면 가장 위험해지는 건 바로 내 아이가 있는 그 교실입니다. 선생님이 두려움 없이 아이를 가르칠 수 있도록 녹음기 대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주십시오. 신고가 아니라 신뢰가 교실을 살립니다. 교실이 살아야 내 아이가 성장합니다. 교실 구하는 10가지 질문 에듀니티 TV였습니다.